토깽이 아줌마는 지금 뭘 하고 계시죠? 이 야밤에 뭘 하고 계시는 거죠?
아니, 이거 튤립 모종 놓을 데가 없는 거야.
이거 어디서 놓는데?
아, 저 맨 끝에 있는 그 왜 식료품 이렇게 많으면 올려놨던 거 있잖아.
아, 근데 여기다가 놓으면 저거 되지 않나?
아니, 아니야, 그렇지 않아.
부러지지 않나?
와, 진짜 기절한 듯이 잤거든요. 그리고 자면서도 계속 나 냉장고 청소해야 돼, 냉장고 청소해야 돼, 막 이 음성이 계속 들리는 거예요. 그래도 잤어요. 지금 11시 반이고요. 일어난 지 30분밖에 안 지났고 세수 겨우 하고 청소기만 돌리고 냉장고 청소 시작합니다. 오늘은 도저히 미룰 수가 없어요. 이게 겉으로는 보기에는 깨끗한데 지금 요거 지금 2개월째 그냥 요대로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더러움만 치우고 청소를 시작을 해볼게요. 예림아, 엄마가 막걸리 빵 해줄게. 어제 남았어, 아빠랑. 하고 지금 오늘 전체를 다 꺼낼까? 여기 가운데만 꺼낼까? 고민 중이에요. 이거는 매실.
대파가 떨어졌네. 와, 더러운데? 예림아, 우리 찐빵 쪄먹자.
좋아.
아니, 여기 왜 날파리, 어머. 왜 여기 날파리 사체가 있지?
뭐 좀 찐덕거리는 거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없는데? 예림아, 너 이거 밀크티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이거 호호선 밀크티 먹는다고?
먹을 거야. 응. 우와.
그 다음에 이 안은 소주로 닦는 게 최고더라고요. 저는 소주로만 닦아요, 항상. 소주랑 3M 행주. 이게 그 뭐죠? 그게 안 남아요. 티끌 같은 게 먼지가 안 남더라고요. 날파리 사체가 있지.
응.
왜 그러지? 왜 여기 날파리가 들어와?
여름에 한 마리씩 들어왔나 보지.
닦아야지. 우와, 이거 더러운 것 봐. 어머, 어머머머, 왜 이렇게 심각해? 웬일이야. 와. 아, 그래. 이 엄마가 이거 좀 약간 심각하더라니까. 이렇게 하고. 먼지 이런 거는 싹 드러내야 닦아낼 수가 있어. 아니, 얘네, 와, 진짜. 용납할 수 없어. 날파리 사체.
걸레질 한 번이 왔다 간 상태입니다. 이제 쭉 봐야지. 너 엄마 손 따라 안 움직였어? 이제 다 닦았으면 이거 마른 행주 있잖아, 이리마.
응.
소창행주라고 하거든.
응.
이거로 물기를 다 닦아줘야 걸레 자국이 안 나면서 맨돌맨돌 깔끔해져.
응.
알았지? 근데 이런 거는 왜 됐겠지?
응.
깨끗해?
응.
됐다. 꺼. 이제 이거 물기는 꼭 닦아줘야 돼요. 왜냐면 이게 물기가 고스란히 이렇게 먼지처럼 남더라고요, 자국이. 그래서 저는 물기를 꼭 닦는 편입니다. 이렇게 깨끗하죠?
네.
네. 핫케이크 가루인데요. 핫케이크 가루 잘 안 해먹으니까 맨 뒤. 이거 저 샌드위치 해 먹으려고. 이거 오늘 딸이랑 먹을 삼겹살 고기. 놓고. 아, 이거는 무지에서 샀던 케이스예요. 무지에서 이게 뚜껑도 있거든요. 뚜껑도 있는데 저 뚜껑은 안 사고 케이스만 사서 이렇게 놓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이건 찐빵. 그리고 명란젓인데 저녁에 해 먹어야겠어요. 그러면 깔끔하게 정리가 끝난 것 같아. 이걸 넣을게. 근데 너 나중에 막 혼자 산다고 생각을 해봐. 근데 이런 거 막 할 수 있겠어?
그땐 로봇이 다 해줄 거야.
어느 세월에 로봇이 해줘 이거를?
뭔가 나오겠지. 나 집에 혼자 있으면 엄마보다 더 깨끗해.
아, 정말?
응.
고마운 일이다.
어떻게 엄마보다 더 깨끗한데?
일단 창고를 한 번씩 봐.
봐서.
나 강박증세 있어갖고 이게 일렬로 이렇게 딱딱 각이 안 맞춰져 있으면 불편하기 때문에 그 다 각을 다 맞추고 다녀.
응. 응. 아, 진짜?
응.
거기 여기랑 이렇게 난장판이 되는데요. 이제 다 닦았으니까 넣어볼게요. 깨끗하게 닦였어요. 여기도 깨끗하고 깨끗하고 깨끗하죠? 여기도. 여기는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 야채칸은 제가 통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빼고 제가 저기 다르게 사용하거든요. 이거 테이블 매트인데요. 요거를 하나를 이렇게 놓고 세팅을 해주면 바닥에 기스가 안 나서 좋더라고요. 근데 언제든지 생선조림이 가능한 거 냉장고에 항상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제가 음식을 넣는 요령은요. 이쪽은 장류, 양념류, 그리고 이제 딸기잼, 생강청. 이거는 요리에 쓰이는 생강청이거든요. 좀 진득하게 만들어서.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그 레트로 카레, 그리고 콩가루, 이런 레트로 우동 생면 이런 거 있잖아요. 면사리 이런 거는 이제 이런 통에 넣어가지고, 이것도 메밀가루거든요. 저 다 냉장 보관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넣는 거죠. 이쪽에. 그러면 이렇게 잘 꺼내면서도 얘가 바닥에 기스가 안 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한꺼번에 트레이를 만들어 놓으면 냉장고에 뭐가 한꺼번에 이렇게 청소할 때도 되게 편해요. 저는 오른쪽은 잘 쓰는 거, 왼쪽은 잘 안 쓰는데 이렇게 저장을 필요로 하는 걸 넣어놔요. 그리고 항상 저 정해져 있어요. 이쪽은 대파, 그리고 여기는 여분의 김치. 이건 뭐냐면 요즘에 제가 식구들 먹이고 있는 건데 양배추 사과 샐러드예요. 그래서 요거를 소분을 해놔요. 요거는 맨 위. 맨 위.
아, 이거 한살림에서 샀던 스텐 반찬통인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넣고, 이쪽은 늘 반찬통. 밥에 넣어 먹는 루피니빈 이렇게 항상 불려가지고 이렇게 놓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놓고, 마늘 자리 이렇게 놓으니까 여기다 이 통을 없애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막 이거 열고 꺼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꺼내면 되니까 편해. 너무 편해. 이건 양념류인데요. 이거 이제 다마리 간장 소분해서 쓰는 거, 들기름, 그리고 이거는 액젓 세 가지 합해 놓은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참치 액젓, 멸치 액젓하고 간장, 조선간장을 섞어놔가지고 나물 무칠 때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좀 일년 횡대로 줄도 잘 서 있고 깔끔하잖아요. 이걸 다 치웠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기운이 나오면 이걸 하나씩 빼요. 이걸 하나씩 빼가지고 이제 소스통을 해결을 하는 거죠. 행주로 이렇게 닦으면 어지간한 얼룩은 다 지워지고 생활 오염이 다 지워져요. 이렇게 닦았거든요. 이렇게 하고, 이거 락앤락 밀폐용기예요. 락앤락 간장통인데 락앤락 오일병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와요. 저는 이게 참치액젓. 드디어 일주일 동안 벼르고 벼르던 냉장고 청소를 다 끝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자주 꺼내 먹는 양념들, 생강청, 요리에 쓰이는 생강청, 딸기잼, 조림장 등. 그리고 이거는 아까 제가 양념장 알려드렸죠? 그리고 이제 다마리 간장 소분해 놓은 것들. 여기는 반찬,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밑반찬이나 대파 이런 거 놓고, 매실액 놓고, 계란 넣고, 샐러드류 넣고, 양념들 놓고, 이쪽도 향신료랑 양념들. 요것도 다시 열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청양고추, 고기 남은 거, 야채 꼬투리 남은 거. 야채 꼬투리 남은, 저는 그냥 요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쓰는 게. 여러 번 재활용해요. 그리고 찐빵 소분해 놓은 거. 그리고 저 안에 유부초밥도 보이시죠?
냉장고 청소 끝났어요. 저 <laughs> 오늘 막 머리도 산발해 있고 조금 컨디션도 좀 피곤하긴 하였으나 오늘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헤어 상태가 조금 봉두난발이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를 설명해 드리고 싶더라고요. 엊그제 새벽에 나와가지고 제가 저거 베란다 끝에 있는 이 뭐라 그러죠? 선반인데요. 5단 선반인데 요 중간에 이 선반을 3개를 빼버렸어요. 제가 빼고 이 소꿉놀이 위에 거치대가 필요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더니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알려드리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왜 5단 선반 있잖아요. 이런 거 너트 풀면 뺄 수 있거든요. 선반 서랍을. 그래서 그거를 빼가지고 이렇게 어디에도 없는 나만의 선반 거치대를 만들어 보세요. 너무 편해요. 이렇게 해놓으면.
면 넣을게.